혹시 없으셔가지고 작업을 하시려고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작업을 하려면은 일단 센서 위치를,
Now you know I'm back on track.
안녕하세요, 쏘맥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또 부분DIY 영상에서 요청해 주신 레인 센서 탈거하는 방법을 이제 알려드릴 건데요. 레인 센서가 이제 우적 감지가 돼가지고 와이퍼에 오토도 표시가 되어 있는 분들은 다 레인 센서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그거 탈거하는 방법도 또 이렇게 간단하니까요, 또 쉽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보시죠. 일단 차에 왔습니다. 센서 위치가 요 이 커버 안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커버를 이제 썬팅할 때도 많이 뜯고 하거든요. 뭐 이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내리셔가지고 요 커버 뭐 그냥 손 넣어서 해주시면 되고, 이 레인 센서 할 때 필요한 공구는 그냥 손만 있으시면 돼요. 손하고 일자, 얇은 일자 드라이버 그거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 자, 이 커버 뜯는 방법은 이쪽 밑에서부터 먼저 좌우로 이렇게 벌려 주시고요. 아, 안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왜냐면 구조가 여기가 윗부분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위쪽을 보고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으니까 우리는 이렇게 내려야 되겠죠. 그렇게 해주시면은 탈거는 됐고요. 자, 요게 이 레인 센서거든요. 요게 레인 센서입니다. 근데 이거를 왜 작업을 하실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이유가 있겠죠. 자, 여기 보시면 옆에 클립이 있어요. 제껴주시면 이렇게 분리가 됐습니다. 여기가 어, 어떤 재질인지 모르겠지만 실리콘 약간 끈끈이 재질이거든요. 아마 여기가 지저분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손으로 만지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탈거하는 <laughs> 방법 알려달라고 해서 알려드렸는데, 글쎄요, 이거를 혹시 없으셔가지고 작업을 하시려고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작업을 하려면은 일단 센서 위치를 아마 유리에 이 틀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유리도 이제 이 틀이 있는 걸로 이제 교체도 하셔야 되고, 센서 구매하셔야 되고, 이 와이퍼, 와이퍼에 오토가 되어 있는 레바도 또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거랑 이제 레인 센서랑 연동될 수 있는 뭐 비씨엠 모드이라던가 뭐 그런 거를 좀 업그레이드 해야 되지 않을까. 일단은 예, 제가 아는 선은 여기까지인데, 일단 뭐 다른 목적이라면 이렇게, 이렇게 탈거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다시 이제 뜯었으면 조립을 해야겠죠. 조립하는 방법은 이 위치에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클립을, 좌우 클립을 걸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빼놨던 잭, 잭도 그냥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커버도 탈거를 했으니까 탈거한 김에 뭐 블랙박스 배선 뭐 삐져나왔으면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뺀 김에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마감재. 요거는 아까랑 반대로 일단 여기 홈에 걸어주시고 밑에는 벌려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결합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마감재 그냥 눌러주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조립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요. 요청해 주신 어, 레인 센서 탈거하는 방법을 예, 제가 이렇게 또 한번 찍어 봤습니다. 자, 레인 센서가 만약에 고장이 나서 자가로 교체하는 방식이라면 요거 이렇게 간단하게 뜯어서 교체하시면 되고요. 혹시 없는데 있게 하려고 하는 거면은 조금 제가 볼 때 사전 지식이 조금 필요하실 것 같아요. 그거 참고하셔서 다이에 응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궁금하신 거나 어, 또 알고 싶은 것들 부분적으로 뜯을 수 있는 거는 저희가 다 뜯을 수는 있으니까 그거 요청해 주시면 제가 또 한번 또 등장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쏘맥입니다.